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새로운 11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큐티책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어느새 올해의 마지막 큐티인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장 1절로 18절의 말씀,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세 주인공이 있습니다. 먼저 사무엘 시작을 이끄는 말 그대로 사무엘, 그리고 이스라엘의 1대 왕 사울, 그리고 이스라엘의 2대 왕 다윗. 사무엘, 사울, 다윗, 이 세 사람을 중심으로 하여서 역사가 전개되어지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역사를 이끌어가는가를 보여주는 그 말씀이 사무엘상입니다. 자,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2월까지 우리가 사무엘상을 묵상할 텐데요. 자, 그 첫 시작을 저는 만군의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오늘 시작하고자 합니다. 1절을 보십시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사무엘 아버지의 이름이 엘가나입니다. 엘가나. 그리고 사무엘 어머니의 이름이 그 유명한 한나죠. 오늘 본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엘가나에게는 아내가 둘 있었습니다. 한나, 브닌나. 브닌나에게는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어떻습니까? 이 당시에 자녀가 있는, 자녀가 없는, 이것은 대를 이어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여인의 정체성, 그리고 그 여인의 정말 있어야 할 모든 그 힘들이라고 할까요? 살아가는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의 그러한 든든한 기초와 같은 초석들이 있느냐 없느냐와 연결이 되었던 것이죠. 한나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서름을 당했는지 몰라요. 오늘 본문 3절로 내려가겠습니다.
이 사람이, 여기서 이 사람은 엘가나를 얘기합니다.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 만군의 여호와. 자, 사무엘상의 이 엘가나 그리고 한나 부부, 브닌나 서로 간의 갈등과 자녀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무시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했다. 그래서 어때요? 한나가 이렇게 실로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도를 했다. 자식 달라고, 아들 달라고. 한나의 그 뜨거운 서원 기도에 많은 분들이 초점을 맞추잖아요. 그리고 그런 설교는 많이 들으셨잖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 11절로 한번 내려가 보세요. 한나가 통곡하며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11절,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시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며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리고 이러한 울부짖는 기도와 정말 간청하는 이 기도, 힘이 정말 얼마나 간청을 했으면 나중에는 정말 힘도 없어서 입술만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엘리 제사장이 그것을 보고 술 취한 줄 알고 이러면 안 된다고. 하지만 한나는 얘기합니다. 내가 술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간절함으로 내가 아뢰며 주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라고. 그러자 오늘 본문 17절을 보십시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러면서 한나 역시 아멘. 예, 이 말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이제 돌아갔다. 이게 오늘 내용이잖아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하나님의 이름, 만군, 일만 만자, 군사 군자, 일만의 군사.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일만이라는 말은 많다라는 의미의 그런 가지고 있죠. 많은 군사. 고로 만군의 여호와는 무슨 뜻입니까? 많은 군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놀랍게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이름이 사무엘상 1장 3절 그리고 오늘 본문 11절 두 번 반복되는데요. 성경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나오는 곳이 바로 사무엘상입니다. 여기서부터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 우리 오늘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들이 참 많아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다라는 뜻이잖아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 번제단에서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스탑, 그리고 수풀에 걸린 어린 양을 준비하셨죠. 번제물로 드리게 하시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 또 어떤 하나님의 이름이 있을까요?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나의 깃발이시다. 니시, 깃발. 이게 뭡니까? 모세가 출애굽을 한 이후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승리를 기념하기 위하여서 기념단을 쌓으면서 선포하는 것이죠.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깃발이다. 이 깃발은 전쟁에서의 승리를 의미하죠. 하나님의 이름이 또 뭐가 있을까요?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예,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이 어떠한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어지고 또한 그 하나님의 이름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의 친밀함의 정도가 많아지는 것이다. 깊어지는 것이다. 우리가 제자반 때 이 내용을 나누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는 이러한 하나님의 이름들이 많이 많이 고백되어져야 된다. 그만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사건들이 다이나믹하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나눕니다. 자, 그러한 흐름 속에 오늘 만군의 여호와여, 많은 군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이 사무엘상 1장에 성경에서 처음으로 나타나기 시작한단 말이죠. 그러면 단어의 의미적으로는 많은 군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지만 이것이 성경의 문맥에 보면 이제 잊지 마세요. 오늘 핵심 키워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은요, 언약과 전쟁, 이 두 가지와 관련이 됩니다. 언약과 전쟁. 자, 전쟁은 이해하실 거예요. 말 그대로 많은 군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이제 사무엘상을 우리가 보게 되면 전쟁과 관련하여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선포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언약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언약. 왜 언약이냐? 앞서 우리가 11절 읽었죠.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언약이 뭡니까? 약속이죠. 서원이 뭡니까? 약속이죠. 예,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름은요, 전쟁과 언약, 언약과 전쟁, 이겁니다. 서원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약속한다는 거죠. 내가 약속을 함으로 그 약속을 지키겠다. 하나님 역시 그 약속을 하신 바 약속을 지키세요. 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언약을 지켜라. 예. 나도 지키겠다. 그런데 전쟁이에요. 이건 뭐죠? 언약을 지키지 않는 순간, 언약을 깨뜨리는 순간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이야기, 1차적인 전쟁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무엘상을 통하여서, 그리고 성경에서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이름이 가장 먼저 처음으로 나오는 이 본문을 통해서 이제 언약과 전쟁의 하나님, 언약을 우리에게 하시죠. 그 언약을 지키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우리도 그 언약을 지켜야죠. 하지만 그 언약을 어기는 순간 전쟁의 이야기가 일어남을 이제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이냐고요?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언약과 전쟁이에요. 언약 지킵시다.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전쟁이에요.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언약을 지킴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사무엘상 묵상을 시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새깁니다. 언약과 전쟁입니다. 언약 지켜라. 전쟁 지키지 않으면 전쟁이다. 하지만 지키면 전쟁에서 승리다. 주님, 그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붙잡고 새로운 11월을 시작하오니 언약과 전쟁, 언약을 지키겠사오니 전쟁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새로운 11월 주님 앞에 언약을 지켜나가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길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